반갑습니다, 은하입니다. 오늘의 코인은 a w 이고요 지금 시청하시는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급등 시그널과 세력 움직인 정보를 가져왔습니다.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지금 a w e 가왜 다섯 배 이상 수익 자리에 있는지 명확하게 확인하실 수 있으실 텐데요. a w e 는 최근 들어서 갑자기 또 급상승하는 모습을 좀 보여주면서 현재는 지금 104원대에서 움직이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. 네, 핵심만 먼저 말씀을 좀 드리자면, AW는 이 국내 거래소에도 상장이 되어 있긴 하지만, 이 실제 주도권은 해외 글로벌 세력들과 고래들이 좀 쥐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네, 결국, 일, 언제, 어떤 가격대에서 움직이냐에 따라서 시세가 좀 터지는 구조인데요. 제가 입수한 이 자료에 따르면, 현재 구간은 여러분들의 생각하는 그 이상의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자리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. 자료는 단순한 전망이 아니라 이 세력들이 매집을 시작한 구간 등이 정리가 좀 되어 있고 또 제가 직접 차트와 비교 검증까지 마친 상태입니다. 이 자료는 제가 어렵게 확보를 했지만 10만 구독 채널을 위해서 지금부터 여러분들과 함께 나아가도록 하겠는데요. 네, 이 자료 받는 방법은 간단합니다. 네, 앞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AW라고 문자 하나만 보내주시면 24시간 언제든지 상관없이 이 자료 100% 무료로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만 이 급등이 좀 터지고 나서 연락을 주시면 그땐 좀 늦는데요. 완벽한 상담매도가 아니더라도 이 세력보다 조금이라도 일찍 대응을 하셔야 남들이 팔수 없는 자리에서 수익을 챙겨가실 수 있습니다. 이제 개미식 매매는 끝내시고 스트레스 없는 매매를 경험해보시길 바랍니다. 마지막으로 실시간 고래 매집 감지 지표인 골든웨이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웨이포스는 대규모 주운 데이터를 기반으로 조정이 왔을 때 고래들의 매집 활동이 일어난 자리를 황금 신호로 알려줍니다. 황금 신호가 표시가 되면 높은 확률로 반등에 성공합니다. 이 모든 코인에 적용이 가능하며 최근 사례를 보면 펜들 코인이 황금 신호 이후 약54% 이상 상승, 아비트럼 코인이 황금 신호 이후 145% 상승, 에이다코인이 황금신호 이후 약240% 상승, 체인링크코인이 황금신호 이후 260% 상승, 스위코인이 황금신호 이후 약550% 상승을 보여주는 등 높은 성공률을 보여주었습니다. 골든웨일이 필요하신 분들은 상단에 나와있는 번호로 골든이라고 문자 남겨놓으시면 무료로 지급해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